실험이고 지랄이고 실험은 개뿔. 다 죽어버렸네. 아, 냄새도 그냥 절반 안 좋고. 그냥 했어요. 소금 안 넣고 브라인쉬림프 탈각을 했는데, 뭐 탈각은 됐는데 시간은 지금 뭐 스물네 시간 넘지는 않은 것 같은데, 아가구피들한테 좀 미안하네요. 오늘 일용할 양식이 없어요. 아들 탈각 돼가지고 어떻게 죽은지 아냐고요? 벌써 탁 크잖아요. 움직임이 없잖아요. 보면 움직임, 어? 한번 건져 볼게요. 뭐야 이건 양도 훨씬 조금 나오는데 탈각이. 원래 알 자체가 이렇게 자석이 붙는 게 아니라요. 어, 브라인 쉬림프에 철을 입혔어요. 브라인 쉬림프 아래 철을 코팅해서 탈각이 되면은 거꾸로 이야기해서 부화가 되잖아요. 알에서 껍질을 벗어 나오면 이렇게 이제 껍질만 자석으로 분리시키게끔 개발한 거거든요. 가끔 이런 경우가 있어요. 이거를 제가 몰라서 실험했던 건 아니고요. 음, 뭐 소금 분명히 넣었다고 넣었는데 다음에 보면 에이, 이런 식으로 된 경우가 있어요. 예, 벌써 색이 다릅니다. 그래서 보게 되면 다 죽었어요. 예. 지금 어, 쉬림프인데 여기에 소금이 없어요. 그래서 부화는 다 됐어요. 이게 부화가 안 된 게 아니에요. 탈각이 다 됐잖아요. 그리고 얘들이 물에서 어쨌든 민물에서 다 녹아버린 거예요. 죽어버린 거지. 예, 그래서 쉬림프 한마디로 이 죽이 된 겁니다. 현재 죽이 됐어요. 죽이 됐어 완전히. 단 한 마리도 살아난 게 없네. 어떻게. 예, 보면은 막 움직임이 있거든요. 뭐 그래도 몇 개라도 있을 줄 알았는데 아예 없네. 아예 없어. 어이, 뭐야, 없잖아요 지금. 이쪽에서 보라고요? 아이씨, 이것도 국산이네. 이거는 이제 김장김치 할 때 쓰는 이십 킬로그램인데 이게 만 이천 원인가 가거든요. 뭐 소금은 소금이네.